여러분, 혹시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건강하게 활동하시고 어떤 분은 병원 신세를 지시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얼마 전에 깜짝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의 같은 층에 두 분이 사세요. 두 분 다 올해 75이신데요. 한 분은 매일 아침 등산을 가시고 또 한 분은 거의 집에만 계십니다. 놀라운 건 이 두 분의 건강 상태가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등산 가시는 분은 계단을 뛰어오르시고 손주들과 놀이동산도 가시는데 다른 한 분은 몇 년 전부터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어하세요. 같은 나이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건 단순히 건강하게 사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맞이할 70대, 80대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무려 30년에 걸쳐 5,000명 이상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줍니다. 70세 이후의 건강 수명, 즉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수명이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사이에 평균 12년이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12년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운동을 꾸준히 한 분들은 평균 85세까지 스스로 걷고 여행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시는 반면 운동을 하지 않은 분들은 평균 73세부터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걷는 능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런던 대학교 연구팀이 6,500명의 노인을 15년간 추적한 결과를 보면 규칙적으로 운동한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무려 68%나 낮았습니다. 심장병은 55%, 당뇨병은 43%나 낮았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울증 발병률도 48%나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은 단순히 몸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신 건강까지 지켜주는 완벽한 보호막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운동이 좋은 건 알지만 나는 이미 60대, 70대인데 지금 시작해도 효과가 있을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정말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연구팀의 놀라운 발견이 있습니다. 60세 이후에 운동을 시작한 사람들을 추적 관찰했는데요. 놀랍게도 6개월 만에 근육량이 평균 15% 증가했고 균형 감각은 32%나 개선됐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심장 기능이 젊은 사람 수준으로 회복된 경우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혹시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 도쿄 대학교 노인의학과에서 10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의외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번만 빠르게 걸어도 놀라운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천천히 산책하듯 걷는 게 아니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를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걷기만 해도 심장 기능이 23% 향상되고 다리 근육이 강화되며 균형 감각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연구에서 70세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3개월간 실시한 그룹은 낙상 위험이 41%나 감소했습니다. 낙상은 노인분들에게 정말 위험한 사고인데 빠르게 걷기만으로도 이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중요한 운동은 근력 운동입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헬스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하루 10번씩만 하세요. 이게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이 동작만으로도 하체 근력이 한 달 만에 18%나 증가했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정말 빠르게 감소합니다. 60세부터는 매년 근육량의 1%에서 2%씩 줄어듭니다. 그런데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이 감소를 멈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근육을 늘릴 수 있습니다. 70대에 시작해도 80대에 시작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극에 반응합니다. 세 번째는 균형 운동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입니다. 한 발로 서기, 뒤꿈치를 들고 서기 같은 간단한 동작들이 낙상 예방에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연구를 보면 매일 5분씩 균형 운동을 한 노인 그룹은 낙상 발생률이 56%나 감소했습니다. 균형 감각은 나이가 들면서 정말 빠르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벽을 잡고 시작하세요. 한 발로 10초만 서보세요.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다 보면 한 달 후에는 30초 이상 서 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칭입니다. 유연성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관절이 뻣뻣해지면 움직임이 제한되고 이는 다시 활동량 감소로 이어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하지만 매일 10분씩만 스트레칭을 해도 관절 가동 범위가 넓어지고 통증이 감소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연구팀이 관절염이 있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 매일 스트레칭을 한 그룹은 3개월 후 통증이 평균 45% 감소했습니다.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었던 분들도 많았고요. 다섯 번째는 수중 운동입니다. 특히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물속에서는 체중 부담이 80%나 줄어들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습니다. 미국 마이애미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3번 수중 운동을 한 관절염 환자들은 6주 만에 통증이 52% 감소하고 관절 기능이 38% 개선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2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매일 30분씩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자극에 반응합니다. 독일 뮌헨 대학교 연구를 보면 매일 운동한 그룹은 일주일에 한두 번 운동한 그룹보다 근력이 2.3배 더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제가 7일 실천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에는 자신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세요. 한 발로 몇 초나 설 수 있는지, 의자에서 일어서기를 연속으로 몇 번 할 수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이게 여러분의 시작점입니다. 둘째 날부터 넷째 날까지는 걷기에 집중하세요. 첫날은 10분, 다음 날은 15분, 그 다음 날은 20분으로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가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몸을 적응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근력 운동을 추가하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5번만 하세요. 힘들면 팔걸이를 잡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여섯째 날에는 균형 운동을 시작하세요. 벽을 짚고 한 발로 서기를 양쪽 다리 각각 5번씩만 해보세요. 처음엔 3초만 버텨도 좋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한 주를 마무리하세요. 목, 어깨, 허리, 다리를 천천히 풀어주세요. 각 부위당 10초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보내면 여러분 몸이 변화하기 시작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그런데 운동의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 놀라운 추가 혜택들이 있습니다. 첫째, 수면의 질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한 60세 이상 노인들은 수면 시간이 평균 45분 증가했고 깊은 수면 단계가 53% 늘어났습니다. 밤에 자주 깨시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신 분들에게 운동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둘째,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신경과학과 연구팀이 MRI로 뇌를 촬영한 결과를 보면 6, 개월간 운동한 노인들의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평균 2% 커졌습니다. 나이가 들면 보통 뇌가 위축되는데 운동을 하면 오히려 뇌가 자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시나요? 셋째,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교 연구팀이 55세에서 79세 사이의 사람들을 조사했는데 규칙적으로 운동한 그룹은 면역세포가 20대 젊은이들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감기나 독감에 덜 걸리고 걸려도 빨리 회복되는 거죠. 넷째, 만성 통증이 줄어듭니다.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스위스 취리히 대학교 통증 클리닉의 연구를 보면 적절한 운동을 3개월간 지속한 만성 통증 환자들의 72%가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약에만 의존하던 분들이 운동으로 통증을 조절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다섯째, 사회적 관계가 개선됩니다. 이건 의학적 효과는 아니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공원에서 운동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인사하게 되고 운동 친구가 생깁니다. 고립감과 외로움은 노년기 건강에 큰 적인데 운동이 이를 해결해 주는 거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특히 처음 시작할 때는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갑자기 무리하면 오히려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러우면 즉시 멈추고 쉬세요. 둘째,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운동이 안전한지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운동이 도움이 되지만 개인의 상태에 따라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통증이 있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운동 후 가벼운 근육통은 정상이지만 관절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거나 통증이 이틀 이상 지속되면 운동 강도를 줄이거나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통증을 참고 계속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운동 시간을 조절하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복용 직후나 공복 시 격렬한 운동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혈당이나 어지러움이 올 수 있거든요. 다섯째, 날씨를 고려하세요. 너무 더운 날이나 추운 날은 실내에서 운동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여름철 한낮이나 겨울철 이른 아침은 피하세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노년기에는 극단적인 날씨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 루틴부터 바꿔보세요.
일어나자마자 침대에 앉아서 발목을 10번씩 돌려주세요. 그 다음 천천히 일어나서 제자리에서 가볍게 제자리 걸음을 30초 해보세요. 이렇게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아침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면 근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걸으세요. 혼자 걷기 심심하시면 좋아하는 음악이나 라디오를 들으시면 됩니다. 걸으면서 주변 풍경을 즐기세요. 계절마다 변하는 나무들, 꽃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점심시간 전후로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세요. TV를 보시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고 허리를 좌우로 돌려주세요. 각 동작마다 10초씩만 해도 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의자 운동을 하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10번만 반복하세요. 처음엔 힘들면 5번만 하시고 점차 늘려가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하체 근력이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자기 전에는 침대에 누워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세요. 한쪽씩 5번만 하시면 됩니다. 이게 복근과 다리 근육에 정말 좋습니다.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복도를 왔다 갔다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빨래 개기도 운동이 됩니다. 청소하실 때도 조금 더 움직이시면 그게 다 운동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운동 친구를 만드세요. 혼자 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쉽지만 함께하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웃 중에 비슷한 나이대 분께 함께 걷자고 제안해보세요. 대부분 좋아하실 겁니다. 함께 걸으면 시간도 빨리 가고 안전하기도 하고요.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달력에 운동한 날을 표시하세요. 하루하루 체크 표시가 쌓여가는 걸 보면 뿌듯하고 동기부여가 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여러분 스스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체중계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느끼는 몸의 변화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시간대를 찾으세요. 어떤 분은 아침형 인간이고 어떤 분은 저녁에 더 활동적입니다. 억지로 아침에 운동할 필요 없습니다. 자신이 가장 컨디션 좋을 때 하는 게 최고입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하루 10,000보를 목표로 하지 마시고 5,000보부터 시작하세요. 달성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 다음 주에 6,000보, 그 다음 주에 7,000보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옷도 중요합니다. 편한 운동복과 좋은 운동화에 투자하세요. 발이 편해야 오래 걸을 수 있습니다. 운동화는 너무 아끼지 마시고 6개월에서 1년마다 새 걸로 바꿔 신으세요. 굳은 신발은 발과 무릎에 부담을 줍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운동 전후로 물을 한 컵씩 드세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끼는데 그래도 물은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탈수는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이 영상을 보신 후 바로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걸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70세 이후의 삶이 어떨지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연구 결과들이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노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12년의 건강 수명 차이, 68% 낮은 치매 발병률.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상상해보세요. 80세에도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고 여행을 다니고 취미 생활을 즐기는 여러분의 모습을요. 이게 꿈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날은 운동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루 이틀 쉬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장기적인 습관입니다. 1년 후, 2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 생각하며 오늘 한 걸음 내디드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요. 댓글로 여러분의 운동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